그때를 생각하면 참자 참자 그러는데 내 뒤에서 대머리 아저씨가 딱 나오는데, 오늘은 좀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돈 팍 써가지고 피자도 시키고, 안녕하세요, 치킨도 시키고, 그냥 오늘은 피자하고 이렇게 치킨 두 개 준비했어요. 그리고 제로콜라. 피자나라 치킨공주 정답. 아, 쿠폰이 없네 여기. 아, 나 이거 군대 있을 때 빼고 거의 시켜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걸 시키게 된 배경이 웃긴 게, 도미노 피자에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아. 얘네가 원래 마감을 10시에 한단 말이야. 근데 내가 50분에 전화를 했지. 왜? 빨리 전화하면은 피자가 빨리 오잖아. 그럼 방송을 10시 반에 해야 되는데 미리 도착하면 식으니까 맛없고, 일부러 아슬아슬하게 전화하니까 일부러 전화를 안 받더군요. 마감 끝났다면서. 어머, 이게 피자 전문점이 아니라서 이게 없는 거야. 아, 그래서 일찍 마감한 거구나. 뭐, 아, 어쩐지 전화를 안 받는댔지. 아, 그래서 안 받는구나. 그래서 여기만 주문이 되는구나. 딴 데 아무 데도 주문이 안 되는 거야. 그래, 이 맛이야. 여기는 딱 시장 통닭 맛이야. 아, 짜다 여기. 아, 씨. 네, 진짜 여기 주문해본 적이 거의 없는데 오랜만에 주문해봤네. 이거 애인이랑 같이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니면 여성 시청자 초대해가지고 이쪽에서 둘이 나눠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욕하려나 여자들이 먹고? 어디 군대에서나 먹는 걸 이런 걸 주문했냐고 하면서 욕하려나? 싫어하나 여자들이? 군대에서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인데. 뭐야 여기? 이거 그거 아니야. 오뚜기에서 냉동 피자 아니야. 이거 왜 피자 도너가 이상하냐? 도너가 완전 비스켓이네, 비스켓. 아마 얘네도 안 만들었을 거야. 돌렸겠지 그냥. 아, 여기는 기름이 너무 많아. 아, 맞아. 여기 통닭은 딱 이 맛이었어. 군대에서만 먹는데도 PX 맛? 그리고 소스가 완전히 그 김치찌개에다 찍어놓은 것 같은 그런 맛이었어. 아, 내가 여기를 왜 안 시켰는지 이제 알았다. 아, 근데 피자가 너무하다 이거. 딱 냉동 피자 그 이상이 아니야. 어쩐지 피자집에 주문하면 도우 어떻게 드릴까요? 도우 사이즈랑 두께 이런 거 물어보는데 여긴 그런 게 없더라. 그리고 너무 빨리 왔어, 피자랑 이게 치킨이. 이거 슈넬 치킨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슈넬 치킨에다가 소스 발라놓은 거 아닌가? 감자 샐러드 피자. 야, 이거는 여자친구 있으면 여자친구한테 시켜주면 욕먹겠다. 오빠 나랑 왔는데 이거 먹자고 나한테 부른 거야 하면서 욕먹겠는데. 근데 저는 별거 없어요. 젊고 이쁘고 돈 많은 여자가 좋을 뿐이에요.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는 아쉬운 게 없으니까 여자 쪽에서 지금 막 튕기거나 아니면은 막 꾀부리면은 아 뭐야 귀찮아 그냥 가 하면서 그냥 내보낼 거야. 그냥 지금 밀당이고 뭐고 할 시간도 없고 귀찮아요. 나는 일단 결혼 도장 찍고 그 다음에 연애하자고 막 그럴걸요. 왜냐면은 지금 내 나이가 몇인데 막 밀당하고 싸우고 뭐 티격태격하고 그러면은 나이만 다 먹지 막 끝나잖아요. 그래서 막 10년 동안 사귄 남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이런 여자분들은 다음번에 사귀면은 1년도 안 돼가지고 결혼하고 간다? 그 다음번엔 지겨우니까 빨리 내 나이 차기 전에 빨리 끝내자. 남자도 똑같아. 남자도 똑같은데 아 나도 그럴 것 같아요. 나도 일단은 지금 결혼 서약서에 도장부터 찍고 그 다음에 연애 시작하면 안 될까? <clears throat> 성결혼 후 연애, 선조치 후 보고. 군대식이죠. 돈 많이 버시고 50에 결혼하세요? 안 돼요. 그때는 내 핏줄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배드민턴 치는데 60 가까이 되는 아저씨가 있는데 그분이 손주를 데리고 온 줄 알았어요. 이렇게 7살인가? 막 태권도 띠 메고 이렇게 막 데려와가지고 같이 배드민턴 치길래 손주야 할아버지 보러 왔어? 딱 이러는데 아빠인데요? 아, 민망하는 거야 되게. 아니, 60 가까이 되셨는데 힘도 좋으시네. 아유, 나 누가 봐도 이 할아버지와 손주로 보지. <laughs> 아, 아들로 안 보여요. 아니, 나 오늘 배드민턴 딱 치고 왔는데 다 샤워하고 나오는데 꼬맹이들이 앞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근데 그 꼬맹이들이 날 보더니 돼지 아저씨! 이러길래 내 주변에 누가 있나 살펴봤지만 나밖에 없었어. 아, 되게 막 열받는 거야. 아니 얘네들이 보고 아 어떻게 난 니네들 알지도 못하는데 보자마자 막 저렇게 얘기해가지고 아 얘네들한테 화를 낼까 하다가 아니야 옛날에 나도 쌀집 아저씨 보고 니 똥 똥깔라 파워 막 이러면서 놀리고 그랬었지. 그때를 생각하면 참자 참자 그러는데 내 뒤에서 대머리 아저씨가 딱 나오는데 대머리 아저씨 대머리 아저씨 막 이러면서 얼레리꼴리 막 이러는 거야. 대머리 아저씨 딱 이러면은 뭐 이 새끼들아 하면서 막 와 막 할 텐데 별로 화를 안 내시길래 나는 돼지 이러니까 바로 듣자마자 아 너무 팩트로 공격을 해가지고 어린애들이 순수하니까 역시 보는 그대로 얘기를 하는구나 뭐라 해야 될지 막 당황을 했는데 대머리 아저씨는 아 침착하게 잘 대응하시대. 나는 아직 어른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